해녀 해녀 와!
타당탕탕탕 구독!
탕탕탕탕 좋아요! 아, 됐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시옵니까.
저희는
저희는 해녀이옵니다.
어머니, 오늘은 무슨 날이옵니까?
오늘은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창제하신 한글날이옵니다.
엄청난 날이오군요. <laughs> 안녕하세요, 해녀입니다.
안녕하세요. 해녀입니다.
어머니, 오늘은 무슨 날이죠?
세종대왕님이 만드신 한글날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할 일은 뭐죠?
한글을 사랑하는 거.
그래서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 서예라고 하나요?
켈리그라피.
캘리그라피, 캘리그라피를 한번 배우신 적이 있거든요. 제가 어머니한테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기대되시죠?
네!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고고! 캘리그라피는 일단 글씨잖아요. 예전에는 서예할 때 먹을 갈아서 썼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간편하게 편리하게 나와 있어요. 먹물, 먹물을 부었고요. 저는 그냥 고전을 배우는 걸 좋아해서 옛날 그 역사 속에서 그런 부분들도 많이 배우고 하다 보니까 서예를 현대화시킨 캘리그라피를 배우는 걸 무지 재밌어 했었어요. 우리 딸내미가 서투니까 붓을 큰 붓으로 주고 엄마는 작은 붓으로 쓸 거예요. 제일 먼저 캘리그라피를 하려면 요렇게 선 긋기부터 해야 되거든요. 가로로 먼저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번 그어 보세요.
이렇게?
연필 잡듯이 잡고 재밌나요?
네, 재밌는데 어, 십 분은 못 넘길 것 같으니까 <laughs> 빨리빨리 넘기시죠.
우리 Hangeul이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글자라는 거 아시죠?
네, 그만큼 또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는 우리가 칠십, 팔십 년대에는 프랑스 불어를 들으면 <gasps> 뭐 거기에서 경이로움을 느꼈다 하던데, 요즘엔 세계에서 우리 케이팝이 뜨고 한류 문화, 뭐 방탄소년단, 뭐 이 비티에스 이 문화가 세계를 제패하고 있다 보니까 Hangeul이, Hangeul을 듣는 순간에 가슴이 설렌대요, 세계인들이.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자긍심을 가져도 된답니다. 이 한 선 하나하나를 그으면서 여기에서 나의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걸 느끼거든요. 여러분들도 <laughs> 우리 해녀 딸은 너무 재미없나 봐요. <laughs> 엄만 이게 재밌어요. 동그라미를 진짜 잘하면 모든 게 다 된다고 그러거든요. 동그라미 한번 그려볼까요?
좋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모든 문체가 캘리그라피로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기 서울 종로에 가면 지하차도에 캘리 작품들이 되게 많이 걸려 있어요.
음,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서울 종로, 종로 이 가 오 가 쪽에 지하의 통로에 캘리그라피가 진짜 멋지게 그려져 있거든요. 한번 나들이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니까 그 오징어 동그란 그 튀김, 그 결국엔 먹는 걸로 결국 승화를 시키네요.
음. 동그랑. <laughs> 아, 역시 우리 딸내미는 먹는 거를 너무 좋아하는가 봐요.
방금도 밥 세 그릇 먹고 왔어요. <laughs> 탄수화물 중독.
그건 엄마 닮았어요. 제가 예전에 그랬어요. 요즘엔 안 그래요. 요즘엔 제가 추석 이후로 살 빼려고
그때 운동을 하고 난 이후로 <laughs>
죽는 줄 알았거든요.
동그라미 그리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음. 원래 동그라미에 그 이게 공이잖아요. 공.
음.
그러니까 공이라는 의미 자체가 비운다는 거잖아요.
음.
비울 공.
비율 공.
어. 울퉁불퉁하고 막 그래도 그게 울퉁불퉁하면 울퉁불퉁한 대로 또 작품이 돼요. 그러니까 잘한다 못한다가 아닌 어떻게 그냥 즐기는 거예요. 그 과정을.
즐기는 자를 이기지?
못한다.
예!
그 왜 끊어 먹어요?
네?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기지 못하고
이기지 못하고 노력하는 자는 누구를 이기지 못해요?
즐기는 자를 이기지 못한다.
아, 즐기는 자. 그게 끝이에요?
음.
아.
그러니까 천재보다 노력하는 사람이 더 대단한 거고,
음. 노력하는 사람보다 즐기는 사람이 더 대단한 거야.
즐기는 자가 더 대단한 거고. 한때 유명한 말이었죠. 요즘에는 알아서들 다 하는 세대니까. 근데 글자 중에서 그러면 글자를 처음에 인지할 때가 언제였던 것 같아요?
음. 글자? 이렇게 글자 쓰는 거?
음, 쓰는 거.
제대로 쓰는 게 거의
공부하는데 별로 흥미가 없어가지고.
한 사 학년?
그렇게 늦게?
아니, 왜냐면은 받아쓰기를 삼 학년 때까지 했는데도 아니, 백, 백, 백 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백 점이 안 나와요?
<laughs> 이거 이렇게 점수를 막 이렇게 막 백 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백 점 물론 맞았죠. 하지만 이제 제대로, 아, 여기는 무조건 이 받침, 뭔가 이거를 제대로 안 거.
음. 아, 아, 이해, 이치적으로, 이게 물리가 튄다라고 해요. 그 사물의 이치를 안다. 동그라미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포도송이를 그릴 수도 있고, 요렇게 꽃도 그릴 수 있고, 토끼 귀도 그릴 수 있고,
사람 표정.
얼굴도 그릴 수 있고. 오케이. 요렇게 하다 보면 나는 어떤 얼굴인가.
네. 음.
우리는 이 붓 가지고 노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림은 못 그리는데 글자 쓰는 건 되게 좋아해가지고 지금도 맨날 볼펜 가지고 연필 가지고 노는데 붓을 가지고 노는 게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엄마는.
나는 요즘에 그게 발달돼 있잖아, 디지털적으로.
음, 음, 음.
근데 나는 그렇게 디지털적으로 막 핸드폰에 메모하거나 막 노트북에 메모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써서 메모하는 걸 더 좋아해.
음. 음, 그렇지.
왜냐면은 이거는 내가 필요 없다 생각하면 삭제를 하는데 쓴 거는 삭제를 못 하잖아.
음, 음, 음. 제가 일 년 동안 열심히 연습해서 내년 이천이십일 년 한글날에는 캘리그래피의 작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열심히 노력할게요.
여러분 어떤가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저희가 이제 다른 해녀, 해피바이러스 모녀 이렇게 해놓고 저희 어머니는 어떤 걸 적으셨죠?
날마다 피어나라 행복.
뭔가 오늘은 한글날이어서 되게 의미 있는 걸 해보자 해서 이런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아요.
아! 이렇게 이런 컨텐츠를 하면서 엄마한테 배워보는 시간도 가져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엄마와 딸의 소중한 한글날 컨텐츠.
<laughs> 여러분도 집에서 이렇게 시간 내시고 뭐 이런 준비물 간단하게 그냥 준비하시면 되니까 같이 가족들끼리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옵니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는 뭐야? 안녕하시옵나이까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니, <laughs> 안녕하시옵니까? 아, 안녕, 아, 경건하게 하는 거야? 네, 공수, 공수, 공수. 안녕하시옵니까? 저희는 해녀이옵나이다. <laughs> 이렇게? 외웠어? 해봐. 안녕하시옵니까? 저희는 해녀이옵니다. 해, 해녀이옵니다. 응. 해녀이옵니다. 하나, 둘. 안녕하시, 다시, 다시. 지수야. 인사를 먼저 할 건지, 뒤에 인사를 할 건지. 안녕, 아, 말부터. 말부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시옵니까? 안녕하십니까? 시작. 안녕하시옵니까? 저희는 해녀이옵니다. 아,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어, 어. 해녀이옵니다. 응. 시작. 안녕하시옵니까? 저희는 해녀이옵니다. 어머니, 오늘은 무슨 날이옵니까? 오늘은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창제하신 한글날이옵니다. 엄청난 날이오군요. <laughs>
해피바이러스모녀!